오늘은 잠언 19장 25절부터 시작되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보시면요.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으리라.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원문은 이렇게 돼 있어요. 건방을 떠는 자를 죽이라. 얼빠진 자라도 기민하게 행동하리라. 신중한 자를 질책하라. 지식을 깨달으리라. 우리 성경보다 굉장히 좀 표현이 과격하죠. 우리 성경에는 이 거만을 뭐라고 원문은 쓰고 있느냐면 건방을 떠는 것. 거만한 자. 뭐 우리말로도 거만한 자 그러면 어떤 자인지 여러분이 상상이 가시죠? 근데 원문에 보면 이 건방 떠는 자, 괜히 시건방 떨면서 남이 하는 일을 뒤에서 막 조롱하고 매사에 이렇게 베베 틀어진 그런 그 삶을 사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누가 뭐 합시다 그러면 에이 맙시다 이러고, 또 좋게 가자 그러면 꼭 뒤에서 한두 마디 거들고, 이런 시건방 떠는 자를 어떻게 해라 라고 말하냐면 우리 성경에는 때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때린다라는 말을요 원문에 보면 죽이라 라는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건방 떠는 자를 죽여라. 왕은 신하를 또 백성을 이렇게 법으로 죽일 수 있어요. 저를 죽여라, 능지처참해라. 우리는 왕의 권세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죽일 수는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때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왕인 아버지가 왕인 아들에게 지금 교훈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자기의 아들에게 지금 교훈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 시건방 떠는 자를 왕은 죽이라 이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건방 떠는 사람들은 공동체를 파괴시켜요. 이렇게 교회 안에서도 이 시건방 떠는 사람들이 교회를 부흥하지 못하도록 자꾸 가로막아요. 그게 죽음에 해당하는 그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건방을 떠는 자를 죽여라. 우리식으로 하면 때려라. 그를 징계하라. 왜냐? 그렇게 되면 여기 우리 성경에는 어리석은 자라고 되어 있는데 원문에 보면 이것은 그 마음이 열린 자, 마음이 해 하고 벌어진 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하다가 우리말에 얼빠진 자가 있잖아요. 얼 빼놓고 사는 놈처럼 그렇게 멍하게 사는 놈들도 시건방 떠는 자를 죽여놓으면 기민하게 행동한대요. 막 정신이 바닥바닥바닥바닥 난대요. 이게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데가 어디냐면은 군대랍니다. 군대. 시범 케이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누가 뭘 잘못하면 다 혼내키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을 딱 뽑아가지고 그 사람을 징계하고 그 사람에게 고통을 가하면 다른 사람들은 이게 번쩍 정신이 들어갖고 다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인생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시건방 떠는 자를 죽이면 얼빠진 자라도 기민하게 행동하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될까 이런 거 보면서 깨닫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신중한 자를 질책하라. 우리 성경에는 명철한 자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 명철하다는 것은 원문에 보면 신중한 자입니다. 아주 행동을 무모하게 하지 않고 잘 생각하고 고려해서 하는 그런 신중한 사람, 그런 사람을 질책하래요. 질책이 뭡니까? 이렇게 책망하고 혼내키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지식을 깨달은대요. 그들은 지식을 이렇게 가지게 된대요. 자, 우리는 대개 생각할 때 아유, 똑똑한 놈은 내버려둬. 혼자 알아서 잘하니까. 그리고 나서는 누구를 공략해요? 아주 잘 못하는 애. 그런 애를 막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는데 성경은 아니에요. 신중한 자를 가르치고 질책하고 교훈하고 바로잡아라. 그러면 그들은 지식을 깨닫는데요. 자, 이걸 우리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할까요? 많은 예가 있겠지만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렇게 생활하다가 아주 좀 이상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여러분 그 사람들한테 가서 너 좀 잘해! 이런 소리도 하지 말아요. 그런 사람들 잘해! 그래봤자 돌아오는 건 욕밖에 없어요. 이렇게 정말 잘하는 사람한테 가서 좀 더 잘해 그러면 더 잘하지만 아예 시건방 떨고 막 이런 사람들은 뭐 잘해, 뭐 어떻게 하게 해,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걸 여러분들 잘 깨달으시고 괜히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들 들쑤셔놨다가 봉변당하고 그렇게 해서 가슴 아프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내버려 두세요. 여러분이 왕이면 그 시건봉 떠는 자를 죽일 권세가 없으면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괜히 뭐 사람 바르게 잡아본다고 해봤자 그 사람 바르게 안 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에서 그런 지혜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구절 26절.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참 못된 놈이죠? 원문도 똑같아요. 아버지에게 버릇없이 굴고 어머니를 쫓아내는 자식은 수치거리요 골칫거리이니라.
예, 성경 틀린 게 없죠. 아버지에게 버릇없이 구는 자식, 또 자기 엄마를 쫓아낸다. 이 쫓아낸다는 것은 집 밖으로 내몬다 이런 것도 되지만 엄마는 맨날 배제시켜요. 마누라 말은 들어도 엄마 말은 안 듣는 애들도 있고 말이죠. 이 참 엄마 입장에선 얼마나 서운해요. 자식이 지가 잘나서 공부 다 한 거예요. 다 그 엄마가 새벽밥 해서 먹여서 학교 보내가지고 그렇게 기도해가면서 정성껏 키워놨더니 아, 이놈의 자식이 조금 배웠다고, 조금 뭐라고 할까요? 세상 다른 맛을 좀 봤다고 엄마 무시하고 말이죠. 결국 그런 놈들은 나중에 지내놓고 보면 부모에게 수치거리요. 그리고 골칫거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렸을 적부터 버릇을 가르쳐야 되고 순종함을 가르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 컸으면 할 수 없죠. 뭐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자식에 의해서 뭐 기도하는 수밖에 없죠. 하여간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구절 보실까요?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자, 우리 성경을 봐도 이해가 되는데 원문을 보면 조금 더 상세하게 되어 있어요. 내 아들아, 지식의 말들에서 빗나간 것은 교훈이 될지라도 귀 기울여 듣는 일을 중단하라. 이 세상에는요, 수많은 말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를 가르치고 우리를 교정하고 우리를 이렇게 바로 잡아주겠다고 하는 수많은 말들이 있어요. 근데 그 말이 지식의 말들에서 빗나갔다면 그것이 아무리 좋은 교훈이라 할지라도 그것에 귀 기울여 듣는 일을 중단하라, 이런 뜻이에요. 좀 어렵나요? 말이라고 다 믿으시면 안 돼요. 특히 왜 노인분들 이렇게 모집해갖고 관광시켜준다고 해서 관광버스에 태워가지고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면서 뭐 보여주고 보여주고 결국은 어디로 가냐면 그거 무슨 장수하는 약, 뭐 만병통치약 그런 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사람들 하는 얘기 들어보면요, 기가 막혀요. 아이고, 내가 왜 진작 저 약을 몰랐을까? 아이고, 저걸 진작부터 먹었으면 나 삭신 쑤시는 거 없었을 텐데. 아이고, 약값은 또 얼마나 비싸요. 아, 이거 원래 300만 원짜리인데 다 특별히 반값을 받느냐? 반값도 다 안 받습니다. 딱 300만 원에 10분의 1만 내고 가져가십시오. 이거나 밑지고 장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30만 원, 그 원가 3만 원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30만 원, 어떡하겠냐고. 그거 자식들 그 소용없습니다. 우리가 할부로 해줄 테니까 그 카드 내놓으시오. 그래갖고 그거 하나씩 한 보따리씩 사가지고 한쪽에는 원가 3만 원도 안 되는 그 불량약 30만 원에 사들고, 한쪽에는 그 바가지, 그거 그리고 화장지, 그거 한 1,000원이면 그들이 갖다 떼어오는 거 그거 탁 들고 와서 수지 맞았다. 어느 기자가 그 피해자에게 가서 인터뷰를 하니까 그 피해자가 그러더라고요. 어느 놈들이 나를 차 태워가지고 관광도 시켜주고 먹을 것도 주고 오래 살라고 보약 하나 갖다 준 것이 없는데 그 사람들 벌 주지 마시오. 나 같은 노인 관광시켜주고 얘기 들려주고 약도 주고 했으니 얼마나 좋냐고. 그게 진정한 마음에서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들이 하는 그 번지르한 얘기, 이런 게 지식의 말들에서 빗나간 교훈이에요. 여러분, 제가 좀 이상한 예를 듣긴 했지만 이 세상에서 들리는 말, 좋은 말이라고 해서 다 교훈이 되는 거 아닙니다. 다 생명이 되는 거 아닙니다. 그 가운데는 지식에서 벗어난, 그러니까 이치에 맞지 않는 번지르한 말들이 많아요. 거기에 자꾸 귀를 기울이면 우리는 사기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이렇게 봐서 이치에 어긋나는 말, 경우에 빠지는 얘기, 그런 건 우리가 좀 분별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아무리 듣기에 좋고 교훈이 된다 할지라도 귀 기울여 듣는 일을 중단하셔야 돼요. 이게 누구의 얘기냐? 목사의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이런 걸 잘 여러분들이 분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28절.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품행이 단정하지 못한 증인은 샤파트를 조롱하며 악을 행하는 자들은 그 입으로 사악한 것을 꿀떡 삼키느니라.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품행이 단정하지 못한 사람이 법정에 서서 거짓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은 샤파트 하는 행위를 조롱하는 거예요. 이 샤파트가 뭐라고 그랬죠?
입법, 사법, 행정을 통치자가 아주 균등하고 공평하게 잘하는 것. 그러니까 세상을 잘 다스리는 겁니다. 판사가 재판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시시비비를 가려서 공평한 판결을 내리기 위해서 재판을 하는 건데, 그 재판석상에 증인이라고 나온 자가 있지도 않은 일을 있다고 그러고, 했던 일을 안 했다고 그러고, 보지도 않았던 것을 봤다고 그러고, 본 것을 보지 않았다고 해서 판결을 흐리면, 그러면 억울한 사람이 생긴다고요. 이런 행동은 뭐냐? 판사가 제대로 재판하는 이런 샤파트의 행위를 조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성경은 그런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품행이 단정하지 못한 사람이 샤파트를 조롱하고, 그리고 여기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악을 행하는 자들이 있잖아요. 악을 행하는 자들은 그 입으로 사악한 것, 아주 나쁜 것을 꿀떡하고 삼킨대요. 그러니까 나쁜 것을 그 뱃속에 잔뜩 머금고 있으니 그가 옳은 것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지금 무슨 얘기예요? 아까 얘기했죠? 왕이 자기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자식에게 지금 교훈하는 거예요. 얘야, 이 너희 삶 속에서 이 품행이 바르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들은 네가 나라를 다스릴 때 너를 이렇게 뒤숭숭하게 만들 거니까 그들을 잘 분별하라 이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삶을 살면서 말만 번지르르 하고 이렇게 막 꾸미기만 좋아하고 실제로 보면 품행이 단정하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들 가까이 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교회 다니면서 이 교회에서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할 때는 그 사람을 몰라요. 살짝 그 집을 가보세요. 뭐 하나 정리정돈 안 돼 있고, 뭐 애들은 다 코지 이렇게 흘러 있고 말이죠. 남편은 와이셔츠 일주일씩 한 번도 안 빨아 입히고 말이죠. 이렇게 막 살림도 엉망이고 이런 사람들은요, 교회 와서 말끔하게 있어봤자 그 품행 바르지 않습니다. 아, 그 집에 갔더니 막 집도 깨끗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잘 정리정돈하고 삶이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굉장히 깔끔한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서 신앙생활 때도 깔끔한 거예요. 그냥 겉만 막 이러고, 어떤 사람도 욕심만 부리는 사람이 또 있어요. 욕심만. 맨날 사람들한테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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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처럼 말이죠. 빌려달라, 빌려달라, 빌려달라. 그러면서 남의 돈 빌려가지고 먹고 싶은 거 다 사 먹고, 남의 돈 빌려가지고 그렇게 액세서리 갖다 치장하고 다니고 남의 돈 빌려갖고 옷 사입고 놀러 다니고, 이거 얼마나 인생이 거꾸로 가는 사람인지 몰라요. 남의 돈 빌려 쓰는 사람은 이건 참 수치예요, 수치. 그래서 하나님, 내가 이제 남에게 빌려줄지언정 나는 빌리는 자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남의 돈 빌렸으면 그 돈 무서운 줄 알고 또 갖다 갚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 삶을 이렇게 탁 정갈하게 살아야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든지 하지요. 그냥 품행은 막 이렇게 살고, 그리고 악은 그 속에 배에다가 그냥 꾹꾹꾹꾹 나쁜 것만 잔뜩 해갖고 입만 열면 욕하고 말이죠. 남을 저주하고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 솔로몬의 아들이 이 아버지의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그 솔로몬의 아들 때 그 나라가 두 동강이 나버리고 말아요. 오늘 이 말씀 잘 듣고 여러분 인생 바르게 세워지기를 바래요. 마지막 29절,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니라. 우리 말씀도 그 원문에서 빗나가진 않는데 원문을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건방을 떠는 자들 때문에, 아까도 나왔죠. 오늘이 시건방 떠는 사람들 얘기가 많이 나와요. 똑같은 얘기예요. 건방을 떠는 자들 때문에 샤파트한 것이 바르게 세워져야 하나니 어리석은 자들의 등짝에는 매질이 제격이니라. 왜 이 왕이 나라를 다스리고 막 통치를 하고 막 죄인들을 잡아다 가두고 재판을 해서 악한 자와 선한 자를 판결해주고 왜 이렇게 샤파트를 해야 되느냐? 누구 때문에 그러느냐? 이 건방 떨며 사는 사람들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 같으면 법이 필요 없죠. 아니, 여러분들처럼 그렇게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사는데 법이 왜 필요해요? 그러니까 법은 왜 누구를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이 시건방 떠는 사람들. 아, 운전하려면 그대로 하면 되는데 괜히 시건방 떨고 말이죠. 신호도 안 지키고 막 킥 이러고 다니고 그러니까 누가 필요한 거예요? 이 샤파트를 하는 교통경찰이 필요한 것이고 단속 카메라가 필요한 것이고, 이제는 말이죠. 이제 버스에다가도 이렇게 카메라를 장착했어요. 이제 버스가 단속을 한대요. 그래서 운전하시는 분들은 버스 전용 차선에 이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뒤에 오는 버스가 그냥 찍어버려요. 그리고 이렇게 불법 주차를 해놓으면요, 지나가는 버스가 그걸 다 이렇게 찍어버린대요. 그래서 두 가지를 이제 곧 시행을 한답니다. 뭐 다음 주부터인가, 뭐 다음 달부터인가 버스가 그 단속을 해가지고요. 그 버스 앞에 이렇게 카메라가 4대가 붙어 있대요.
그 버스 운전하시는 분이 그 찍는 게 아니라 그냥 자동으로 버스 전용 차선에 들어오면 뭐 택시고 자가용이고 다 찍어버린대요, 그냥. 그래서 버스 전용 차선에 들어오면 찍히면 그냥 바로 단속돼서 6만 원인가 뭐 5만 원인가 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주차는요, 버스들이 계속 지나다니면서 주차 한번 딱 찍히고 10분 안에 뒤에 오는 차가 한번 딱 찍으면 단속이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운전하다가 버스 가면 얼른 피해야 돼요, 이제. 그 왜 필요해요? 불법 주차 안 하는 사람은 버스에다가 카메라를 달고 다니든 말든 그 상관없어요. 내가 법을 지키니까. 그러나 대개 법을 지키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제 부담이 되죠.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런 그 샤파트를 하기 위해서 어리석은 자들의 등짝에 뭐가 제격이냐? 매질이 제격이래요. 그래서 참 이 성경의 표현을 보면 재밌습니다. 좌우지간 오늘 여러 가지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에 또 교훈을 주셨습니다. 오늘 몇 가지 말씀을 잘 여러분 떠올리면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일마다 때마다 주께서 여러분에게 평강 주시기를 바랍니다.